형님들, 휴림로봇 제가 아무 이유 없이 우리 관리방 들어가갖고 이 수익을 냈겠습니까? 이 수익을 냈겠어요, 휴림로봇? 앞전에도 제가 설명 다 드렸고 관리방에서 들어가가지고 오늘 수익 다 먹었잖아요. 형님들 기억나시죠? 자, 보세요. 제 반입니다. 제 반. 제 반에서 지금 이거 수익 인증이거든요. 나오잖아요. 여기 수익 인증입니다. 형님들. 보이시죠? 앞전에 제가 방송까지 남겨드렸습니까? 안 남겨드렸습니까? 관리방에서 그대로 먹고 있잖아요. 한번 볼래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 너무 명확하게 찝어가지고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난시? 세상이 흔들려도 난시엔 아큐브.
믿냐 안 믿냐의 차이긴 한데.
자, 오늘 휴림로봇 보겠습니다.
자, 9월 2일 영상입니다. 9월 2일 영상 보이시죠?
저는 말씀을 싶고, 이것도 제가 앞전에 여기서 많이 맞췄죠, 여러분들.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엄청 많이 안겨드렸습니다.
그래, 가격에도 또 냈고.
바닥 바닥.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대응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로봇 제가 봤을 때 흔들 만큼 흔들었고 우상향. 자, 정배열이죠. 224일선이 밑에 있고 111선 위에 있고 21선, 5일선 전부 다 우상향 골든 크로스 형태를 다 완성을 시켰단 말이지. 과거에는 제가 여기서 조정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다시 올리면서 안착시켜주는 모습. 이러면은 얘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착을 굉장히 잘 시켰고 조정을 줄지언정 더 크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도 좋고 차트도 좋기 때문에 강력 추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 추천까지 말씀드렸고요. 이때 가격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휴림로봇 2640원이잖아. 2640원. 저희 매수가입니다, 여러분들. 2720원에 샀어요. 예. 좀 이따가 샀거든요. 거의 매수가입니다, 형님들. 거의 매수가예요. 예? 보이십니까? 지금 얼마입니까, 형님들? 위에 있네. 휴림로봇 얼마입니까? 3,600원이에요, 여러분들. 3,600원. 보이시죠, 위에? 여기. 분석해드렸고, 말씀드렸죠, 여기. 200, 112선 디디면 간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아까 그대로 나와있잖아요. 전고점 위로 뚫고 올라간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왔고 우리 지금 아직도 들고 있거든요. 절반은 팔았습니다. 여기 고점 부근 3,500원 선에서 한번 팔았고, 자, 절반은 팔았고 나머지는 이제 들고 갈 거예요. 나머지 들고 갈 건데 이제 어디까지 들고 가느냐. 자, 지금 매수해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참고하십시오. 이건 녹화 방송으로 같이 올려드릴 거니까. 자, 지금 일단 정배열이었고 골든크로스 잘 만들어놨고, 스마트 팩토리, 제가 증시의 상승 요인 50% 뭐라 했습니까? 스마트 팩토리. 기업에 대한 가치가 올라갈 것이다. 왜냐? 근로자에 대한 인건비의 감소로 인해서 대부분의 제조업 공장들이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가치가 상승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코스피 5000 시대를 맞이할 것이다. 자, 첫 번째 이유 스마트 팩토리 말씀드렸고, 두 번째 이유 바로 인플레이션. 나라가 세상에 돈을 많이 풀다 보니까 물가 자체가 더 상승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화폐 가치는 떨어지지만 가치의 형태인 주식은 올라간다. 그래서 전체적인 코스피 코스닥의 상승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일 먼저 출발하는 거 로봇이 될 수밖에 없어요. 스마트 팩토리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과감하게 추천이 나갔고 실제로 이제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도 보이시죠? 그래서 테마적으로는 훨씬 더 많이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목표가 말씀드리니까 끝까지 보세요. 자, 저희 주미다 가족방 오늘 휴림로봇 대박 났습니다, 형님들. 대박 났어요. 무료 추천주 드리거든요. 무료 추천주도 유진 로봇도 수익 잘 났죠. 오늘 오전에 또 유진 로봇 또 수익 났어요, 형님들. 이거 전에 드린 겁니다. 12일날 금요일날 드린 겁니다. 오늘 유진 로봇도 갭 떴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관리방에서도 먹었어요, 형님들. 무료 추천주 나가니까요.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맞아볼게요. 휴림 로봇은 상승에 저는 크기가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좀 예측을 드리고요. 자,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또 등장했습니다. 자, 여기를 골로 볼게요. 여기 골 팠고 잘 줬고, 여기 왼쪽 left shoulder, head, right shoulder. 자, 뭡니까? 역헤드앤숄더 패턴. 어디까지 간다? 이 골판 크기만큼 간다. 여기 고점 때리겠죠. 자, 이 자리까지는 상당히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흔들고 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본인이 매수하셨다면 본인이 책임을 지셔야 되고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더 뚫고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관리방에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이유가 이제 역헤드앤숄더 패턴도 있고요. 자, 여기가 1, 2, 1, 2의 이제 3파자리라는 거예요. 강력하게 쏘아 올릴 수 있는 3파자리. 오늘 거래량 상당하게 들어오면서 윗자리 매물대 다 긁는 모습. 앞전에 한번 긁어줬는데 한 번 더 올렸다라는 거는 여기 매물대는 일단 소화가 됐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매물대 구간 어디입니까? 여기죠. 여기 시가 레벨. 장대 음봉이 떨어뜨리기 시작한 이 시가 레벨, 이 구간이 다음 넥스트 목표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매물대가 또 조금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 한번 긁어주고 1, 2, 3, 4, 5 요 그림이 상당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휴림 로봇은 추후에 더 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기 목표가는 대략 한 5,400원 정도 라인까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관리방도 더 들고 있고요. 단기 목표가 여기까지 잡을 것 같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우리 가족방 오셔가지고 도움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우리 관리방 분들 휴림 로봇 수익 축하드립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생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